명예로움이 제일 큰 것 같고, 업무 특성상 대외적으로 알려질 수 없는 일들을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가 서로서로 다독여 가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방공관제사령부 3.2 방공통제전대 남부 실상황 통제 담당 준위 김성욱입니다. 방공무기통제사는 한국 방공식별구역 내에서 임무하는 한국 전술기들 또는 전투임무기에 대한 요격통제, 제3국 항공기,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 항공기에 대한 대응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요격 통제라는 건 어떤 물체에 대해서 탐지하거나 식별하고 필요시 요격하여 격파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방공관제사령부에서는 공중전투 요격통제대회라는 이름의 대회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공군 사격대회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조종사에게 탑건이라는 칭호를 부여하듯이 통제사들의 기량을 평가해서 가장 우수한 기량을 뽐내준 통제사에게 골든아이라는 칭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놀랬던 것 같습니다. 이 분야에서 최우수를 획득하고 나면 다음엔 한 번도 안 나가도 되는 그런 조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숙제를 해결했으니까 많이 후련하고 기뻤던 것 같습니다. 침착함을 유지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지상에 이제 발을 붙이고 레이더를 보면서 근무를 하지만 조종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공중에 이륙을 해서 전투를 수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잘 모르거나 긴장해서 그게 라디오로 송신이 되면 공중에 있는 조종사는 더 긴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긴장은 하되 티내지 않고 항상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공통제 분야 경력 7년 이상, 장교는 항공무기통제 분야 3년 경력 이상의 전역 예정자 또는 전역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차수의 전형을 통해서 1차는 서류, 2차는 준사관 임용고시, 체력검정, 그리고 마지막 3차수에는 이제 심사를 통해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항공무기통제 준사관으로 선발되게 되면 부사관이었던 장교든 새롭게 신분 전환을 해서 준위의 신분으로 다시 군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단은 이런 거 급여도 달라지니까 이제 어떤 책임감이랄지, 그래서 중사로서 근무할 때와 준위로서 근무할 때의 어떤 업무에 임하는 무게감이 좀 다른 것 같다는 게 많이 느껴집니다.
중학생 때 저희 형이 먼저 항공과학고등학교 재학생으로 있었었는데, 형이 이제 중학교에 홍보를 하러 정복을 입고 온 적이 있었는데 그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군생활에 대한 꿈을 키웠고, 임관하고 나서는 이제 방공준사관 선배들이 어떤 베테랑적인 모습들, 실력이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아, 나도 저런 사람들처럼 군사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준사관의 꿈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보안시설에서 일을 하고 있고 업무 특성상 대외적으로 알려질 수 없는 일들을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끼리는 사실 서로 좀 더 많이 챙겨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서로서로 고생하고 있다고 인정해주지 않으면 국민들은 사실 알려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알 수는 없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서로서로 다독여 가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후배들 양성에 신경을 쓰면서 보다 나은 항공통제의 환경과 업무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요격통제 분야에서 지금 지상통제 분야 최우수를 받았는데 기회가 된다면 2737에 탑승해서 공중 분야의 골든아이 칭호도 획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명예로움이 제일 큰 것 같고, 제가 보고 있는 곳이 저만 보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고 일한다면 최고의 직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임무 특성상 좀 넓은 부분, 다방면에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알아야 작전의 좀 빅픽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연합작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영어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영어 관련된 공부를 많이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방공관제사령부 3.2 방공통제전대 남부 실상황 통제 담당 준위 김성욱입니다.